문제입니다. The fast growing tremendous amount of data.
빠른 성장, 거대한
그렇죠. 빠르게 성장하는 그리고 거대한 양의 데이터는 collected and stored 가 아니라 피피죠. 그러니까 뭐야? 뭐뭐 되는, 그러니까 수집되고 수집되는 그리고 뭐야? 에, 저장되는. 자, 데이터의 어, 빠르고 빠르게 성장하는 거대한 양은 in large and numerous data 어, repositories.
크고 많은
어, 수많은 데이터의 데이터 repository 밑에 안 써 있어? 저장소입니다. 네. 요건 조금 다른 저장소야. 아카이브는 보통 문서 저 진짜 고전적인 문서 저장소의 얘기고 요거는 약간 디지털 쪽입니다. 자, <clears throat> 빠르게 증가하는 엄청난 양은 has far exceeded.
훨씬 초과된다.
그렇죠. 이거 원래 멀리인데 여기서 훨씬이 낫죠. 훨씬 초과해 왔다. Our human ability.
인간의
우리의 인간의 능력을 어, for understanding.
이해하는 것에
어, 그러니까 이게 좀 돼야 돼. 명사 뒤에서는 뭐뭐한 것에 대한도 있고 뭐뭐하기 위한도 있어요. 뭐뭐하기 위한이 맞아요. 이해하기 위한. for ing, 그렇죠? for ing는 뭐뭐하기 위해서인데 명사에서 뭐뭐하기 위한입니다. 이해하기 위한 without powerful tools. 그렇죠. 강력한 도구들 없이 이해하기 위한 우리의 인간의 뭐야 능력을 능가해 왔다. 오케이? 그러니까 우리가 아주 쉽게 얘기해서 아무리 머리가 좋단들 누구도 뭐야 컴퓨터 저장소보다 더 많은 어, 메모리를 가질 수 없어요. <laughs> 그잖아. 웃기지 마. 뭐 이상한 소리 하면 죽여버릴 거야. As a result, 결과적으로 data collected. 어, 그렇죠? In large data 어, repositories. 그렇죠. 커다란 데이터 저장소에 모아진 수집된 데이터는 become data tombs. 그렇죠. 데이터의 무덤이 된다. Data archives. 어, 데이터 저장소인 that 하는 are hardly visited.
어, 핫 거의
거의 방문되지 않는 뭐야 데이터 저장소인 데이터의 뭐야 무덤이 된다. 그러니까 태영이도 지금 뭐 컴퓨터 있을 거 아니야. 거기 보면 뭐야? 나도 마찬가지야. 집에 가면은 오래됐는데 평생 보이지 않는 뭐 문서가 또 엄청 많습니다. 그래서 뭐 솔직히 뭐가 있을지 잘 몰라. 예? 뭐야? 뭐야? 그게 뭐예요? 저 모르는데요. <laughs> 예?
모르는데요.
저 캘리포니아 Bar Exam Examination에서 뭐 시험 정보 같은 거 시험 데이터 엄청 많어. 뭐가 있는지 몰라.
어, 그리고 또 저거 있어요. 미국에 제출해야 되는 소리 있는데 미국 애들은 십 년 전에 것도 물어보거든. <laughs> 잘 저장해놔야 돼. 낮에 나 못 찾겠더라고, 어디 있는지. 이것들은 개인 신상 내가 미국 법원에 소속된데도 내 걸 맨날 까먹어. 맨날 내가 입력해야 돼. 돌아버릴 것 같아요. <laughs> 자, important decisions. 어, 중요한 결정들은 are often made. 종종 만들어진다. Based 뭐뭐에 기초해서 not not on information rich data.
또한 양의
그게 아니라 정보가 풍부한. 네, 정보가 풍부한 뭐야?
데이터의 의존.
네, 의존. 어, 이 정보, 뭐, 정보가 풍부한 데이터가 뭐야, 이상하네. 뭐야, 세상이 아니야. 왜냐하면 이게 not A but B라 그래. 아니라 stored 저장된 in data repositories. 그렇죠. 데이터 저장소에 저장되어 있는 정보가 풍부한 데이터가 아니라 but not A but B죠. Rather 오히려 on a decision maker's instinct.
결정권자의 본능에
그렇죠. 동, 그렇죠. 어, 결정하는 사람, 즉 결정권자의 뭐야, 본능에 기초해서 중요한 결정들이 뭐야, 만들어진다. 오케이? Simply. 어, 단지 어, because 때문에 the decision maker 결정자가 does not have
정말로
정말로 없는데 가지지 않기 때문에 그냥 나쁠 땐 나와서 붙는데요.
어? 아,
not이 없을 때입니다. 그건 정말로는. 아, 예. 아이고, 공부한 티는 나는데 에, <laughs> 아이, 알아요.
시간에
괜찮아요. 말 안 해도 돼요. 알아요. 마음으로 알고 있어요. The tools <laughs> 도구들을 to extract. 예, 추출하다. 음, 그렇죠. 아, 추출 한번 뽑아내자자. 추출하기 위한 뭐야, 도구들을 뭐야, 가지고 있지 않기 때문에 the valuable knowledge, 그렇죠. 귀중한 지식을 hidden in the vast amounts of data.
거대한 양의
그렇죠. 거대한 양의 데이터 속에 숨어있는 귀중한 지식을 뽑아낼, 추출할 도구를 가지고 있지 않기 때문에 단지, 오케이? 결, 어, 정보가 풍부한 아, 데이터 저장소에 저장되는 정보가 풍부한 데이터가 아니라 오히려 결정권자의 본능에 뭐야, 근거해서 중요한 결정들이 종종 이루어진다. 바로 윤석열이요. 다 말렸대. 하지 말라고 비상계엄. 어? 그리고 정 안 되면 챗지피티 물어보면 되는 대변 물어보면 될 거 아니야. 어떻게 될 거 아니? 당연히 탄핵이지 이러면. 아, 미쳐 미쳐버릴 것 같아 진짜. 네? 아, 또 다 물어봐요 요새. 아, 대답 잘해. 애가 똑똑해. 대법원 판례 탁탁탁 나와 그냥.
음. 아, 잘 봐. 여기가 노땅, 저 꼰대들, 꼰대들. 이 자식들이 그 뭐야, 꼰대들이 앉아가지고 뭐야, 컴퓨터 못 다뤄. 그럼 뭐 어떻게 돼? 야, 저장소에 있는데, 소 저장소에 있는데 뭐 뽑아낼 도구 있잖아, 뭐. 챗지피티 소리 다 되긴 하는데, 요새. 사실 일본 애들이요, 키보드를 못, 키보드, 키보드를 못 쳐요. 일본, 이번 디지털 청장인가? 장관을 뽑았어. 컴퓨터 한 번도 다뤄본 적이 없대. USB 저장소 뭔지 몰라. <laughs> 야, 그럼 어떻게 돼, 그게? 그럼 얘네들은 뭐야? 그 저장소에 저장되는 어떤 데이터를 응용하지 않고 왜 본능에 따라야 돼? 왜? 어떻게 정보를 끌어낼지 모르는 거야, 컴퓨터에서. 없을 것 같지? 일본 때깔이야. 우리나라도 아마 윤석열이 컴맹인 것 같아요. 돌아올 것 같다, 진짜. 어. 내 생각에 얘는 컴맹이 아니라, 어, 이거 뭐지? 제대로 인지가, 인지가 안 됐네, 야. 뭐가. 그래서 난리가 났습니다, 지금. 자, efforts have been made. 만들었다. To develop, 발전시키기 위해서. Expert system and knowledge-based technologies. 그렇죠. 지식에 기반한 기술들을 발전시키기 위해서 노력들이 만들어졌다. 즉, 노력들이 이루어져 왔다. 쉼표하고 which. 네, 그리고 그것은 typically 전형적으로 rely on users 사용자, 아, sorry, on users or domain uh, experts. 네. 이게 도메인이 주소, 컴퓨터 용어는 그건데 원래 뜻은 그 영역이란 뜻이 있어. 그 영역에 대한 뭐야? 전문가들에 의존한다. To manual input. 그렇죠. 수동적으로 input. 입력하기 위해서. 오케이. Knowledge 지식을. 오케이. 자, into knowledge bases. 네, 지식, 지식 기초에 그 기반인데 그러니까 지식 저장소입니다. 지식 어, 기반 속에 지식을 뭐야? 직접 수동으로 뭐야 입력하기 위해서 뭐야 사용자들을 또는 뭐야 영역 전문가들에 의존하게 된다. 오케이, 다시 전 다시. 어. 자, 노력이 뭐야 만들어졌어. 오케이. 어떤 뭐야 시스템이나 전문가 시스템이나 어, 지식에 기초한 기술들을 발, 개발하기 개발하기 위해서 만들어졌는데요. 그건 점, 어, 어, 일반적으로 뭐야 누구한테? 음? 그 사용자들이나 영역 전문가들에 의존하는, 오케이? 어, 특히 뭐야? 아, 이제 알겠다. 수동으로 뭐야 지식을 지식을 지식 저장소에 의존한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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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력하는.
그러니까 뭐냐면, 오케이? 음, 그러니까 아까 이거 갑자기 말이 바뀌었어. 오케이? 아까 전에 뭐였어? 이놈이 이놈의 자식들의 중요한 결정들이 뭐야? 이거 뽑아내질 못하니까 뭐야? 이게 지 본능에 의해서 뭐야? 지 멋대로 한다 이거야. 근데 여기서 말은 뭐냐면 이거 갑자기 끝, 끝, 끝났어. 야, 여기다 얼마나 노력을 퍼붓는데 그걸 못 뽑냐 이 바보야 이 소리요. 오케이? 노력들이 지금까지 뭐 이루어졌잖아. 어, 개발하기 위해서 전문가 시스템이나 뭐 지식 기반 기술들 어떤 거 뭐야? 전형적으로 뭐야? 응? 사용자나 영역 전문가들의 에, 전문가들에 의존하는 한마디 이겁니다. 어, 그러니까 얘는 뭐냐면 위키피디아, 나무위키 이거 얘기하는 거야. 위키피디아 어떻게 만드는지 아세요? 한 번도 안 써봤어 위키피디아? 그럼 챗지피티는요? 써봤죠? 챗지피티는 어떻게 운영됩니까? 그럼 그 데이터는 기초 데이터는 누가 넣었을까? 어, 자, 질문하잖아. 그럼 처음엔 뭐야? 일반 사용자나 전문가가 대답한 겁니다. 어, 오케이? 뭐 영어 잘하면 뭐예요? 그럼 뭐 이렇게 이렇게 하세요. 뭐 나왔을 거 아니야. 그럼 사용자나 뭐야? 전문 어떤 뭐야? 전문가들의 그걸 입력한단 말이야. 그걸 정리하고 내가 진화하는 거야. 내가 또 물어보지. 그럼 얘는 그걸 또 해가지고 또 진화시켜. 오케이? 그러니까 법, 내가 법을 공부하잖아, 아직도. 법을 공부할 때요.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은 그 미국 법은 법을 정의할 때 좀 liberal해. 그러니까 내 마음대로 룰을 좀 바꿔 상관없거든. 오케이? 그러면 솔직히 각 변호사나 검사나 법, 법, 어, 법, 저, 법률에서 종사하는 사람들이 용어가 조금씩 다 틀려. 내가 뭐라고 물어보지. 야, 이렇게 해서 이거 맞니? 물어봐. 그러면 그의 걔는 그 말투를 그대로 인지, 인, 인식해가지고 뭐야? 맞다 틀리다 바로 얘기해 줍니다. 황당한 거. 그 말투를 배워서 또 다른 사람이 물어봤을 때 그걸 써. 그걸 써. 오케이? 그거 얘기하는 거야. 복잡하진 않아. 얘가 진화하는 거야. 너무 위대한 지식 저장소야. 그걸 못 써먹는다? 바보. 진짜 바보야. 단, 챗지피티는 영어로 해야 정말 한국 가면 개빡치던데? However, 하지만 this procedure, 네, 절차 과정 좋습니다. 이 절차는, 과정은, 오케이. 프로세스하고는 달라. 그러니까 프로세스는 그냥 이렇게 딱 입력하면 쭉 찍찍 가는 그런 과정이거든. 프로세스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 어, 이 좀 달라. 오케이. 이러한 절차는 is likely to cause 야기하기 쉽다. Biases and errors. 예, 오류를 and 그리고 is extremely costly and time consuming.
네. 그렇죠. 극심하게 비용이 들고 시간이 소비된다. 이게 뭔 소리 하면은 챗 지피티가 나오기 전에 얘기야. 그러니까 챗 지피티는 엄청난 이미 지식이 까, 데이터가 깔려있는 상태에서 딱 나온 거야. 초창기에는 어떻게 돼? 초창기에는 멍청한 게 아니라 뭘 물어보잖아. 전문가들이 일일이 답, 답변했다고. 오래 걸리잖아. 또 비용도 많이 들어. 오케이? 더군다나 큰 문제가 있습니다. 뭐야? 어, 뭘 물어봤어. 우리나라 민주주의 어떻게 가야 됩니까? 한번 생각해봐. 국힘 극렬 지지층이야. 대답하는데 어떻게 될 것 같아? 그래서 지금 산으로 간 거야, 지금. 우리나라 정치가 지금. 어? 극렬, 어? 극렬 유, 저, 뭐야? 우파, 우파? 뭐라고 해야 돼? 그, 우파, 그 빨간 당 아주 그냥 저, 저, 짱 그 뭐야 유튜버를 봤대, 윤석열이가. 그걸 보고요. 해도 된다고 믿고 했대, 이거를. 아, 아 미칠 것 같다. 구구 유튜버, 구구 유튜버. 유튜버 세상에 야당 인사하고 지네 여당 대표까지 잡으라 군대 보냈으니 씨, 군, 거기 사령관도 움찔했대. 그 명단 보고 미쳤다고. <laughs> 그래서 스톱했다고 그러더라고. The widening gap, 어, 넓은 차이는 between data and information. 예, 정, 데이터와 정보 사이에 뭐야 엄청난 갭은 calls for 요구한다. 오케이, the systematic development. 체계적인 발전. 그래서 데이터 하면요, 컴퓨터에 있는 데이터고요. Information, 실질적으로 어, 세상에 떠도는 information입니다. 정보. 좀 차이가 있지. 넓은 갭. 오케이? The of tools. 도구들의 that 하는 can turn 어, 바꿀 수 있는 turn A into B는 무조건 A를 B로 바꾸답니다. 네, 뭐 그렇죠. 뭐 상관없 괜찮아요. 네, 바꿀 수 있는 data tombs, 데이터의 무덤을 into golden nugget, 금괴로 of knowledge. 지식의 그, 어, 금괴로 뭐야? 바꿀 수 있는 뭐야? 도구의 세계적인 뭐야? 어, 도구를 요구한다. 한마디로 뭐냐면 이거야. 데이터는 거시기 컴퓨터에 수- 들어가 있는 거야. 오케이? Information은 내가 실생활에 쓸 information이야. 오케이? 그런데 뭐야? 데이터는 열나 많은데 뭐야? Information은 내가 알고 뭐야? 그 뽑아내니까 너무 힘든 거야. 그 한번 생각을 해봐. 옛날에는 파파고도 없었어. 그렇죠? 없었지. 나무위키, 위키피디아도 없었습니다. 근데 솔직히 얘기할게. 위키피디아 치지. 잘 안 나와, 뭐가 답이. 내가 원하는 뭐야 정보 있잖아. 잘 안 나와. 오케이?
어, 어 어쨌든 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이건 뭐냐면은 컴퓨터에 있는 데이터, 그러니까 데이터가 거의 인터넷만 연결돼서 솔직히 테- 인터넷 들어가서 데이터 뒤잖아. 전 세계 데이터 다 튀어나와. 오케이? 그럼 그 중에서 뭐야? 자기가 쓸 수 있는 정보를 찾을 수 있는데 실제로 뭐야? 옛날 같으면 어떻게 돼? 옛날 같으면 데이터는 엄청 많은데 info 자기가 필요한 information 있잖아. 없어. 그럼 데이터 뒤져 찾아야 되잖아. 찾을 방법이 없는 거라. 방법이 없어. 그러니까 체계적인 발전을 요구했잖아. 도구에. 데이터의 무덤 저기 숨어서 잘 보이지 않는 그 쓰지도 않는 데이터를 갖다가 실제로 뭐야, 지식의 골 금기 한마디로 뭐야, 너무 중요한 자료로서 쓸 수 있는 그런 도구에 도구를 요구했단 말이야. 나왔어. 챗지피티. 옛날 거라 그래 이거. 그래서 나온 게 챗지피티입니다. 네. 그래서 as 할 때, 할 때. 아, 하기 때문에가 맞다. 어, 하기 때문입니다. 자, the vast amount of data stored 이- 아니요, 아니요. In repositories 뭐야? 저장소에 저장되는 데이터의 거대한 양이 overwhelm 압도하답니다. 네. 압도하기 때문에. 오케이? Human understanding 인간의 이해를 압도하기 때문에. 오케이? 그러니까 인간 데이터는 엄청 많아. 우리 인간이 이해해가지고 머릿속에 능 한정돼 있잖아. 압 완전 압도하기 때문에 effective tools 어, to obtain 획득하답니다. 어. 이거 너희 학교 선생님 열나 좋아하는 단어야. 뭐가? absorb요? <laughs> 몰라 씨. 동의어가 achieve입니다. 네. 네, 성취하다, 획득하다. 오케이? 아, 또 있다. acquire. 원래 법대에서는 요 두 개는 진짜 왔- 왔다 갔다 바꿔 쓰거든. acquire. 네. 어, 어? acquire. 어. 획득, 어, valuable knowledge 뭐야? 귀중한 지식을 획득하기 위한 효과적인 도구들은 뭐야? are required 요구된다. for better decision making.
어 나은 정
다음 어, 결정 과정을 위해서 요구된다. 오케이? 어, 답은 그래서 일 번이 되겠습니다. 한마디로 뭐야? 엄청난 데이터가 컴퓨터, 인터넷상, 컴퓨터가 아니라 내가 볼 때 인터넷이야. 인터넷상에 깔린데 그걸 뽑아낼 방법이 없었어. 그래서 뭐야? 체계적인 뭐야? 체계적인, 체계적인 뭐냐? 시스템적, 체계적인 뭐야? 발전을 요구한, 도구의 발전을 요구했다고. 이런 데이터를 끌어내. 어, 요구한다야. 이건 옛날 얘기야. 나왔어. 챗 지피티가. 내가 써보고 너무 놀랬어. 오케이? 어쨌건 답은 그래서 몇 번이고? 네, 일 번이네요. 오케이.
아까.